안녕하세요, 강피디.
안녕하세요. 한피디입니다. 강한 예!
예!
저희가 벌써 youtube를 시작한 지 한 달 반이나 됐습니다.
One month and a half.
벌써 구독자도 이백 명이나 되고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Thank you video.
강피디는 한 달 반 동안 이렇게 촬영하면서 어떤 것들이 좋았나요?
완전히 저한테는 이제 brand new learning experience 되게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맨날 운동만 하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운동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미국의 삶, 한국의 다른 점, 먹는 거 참 새로운 경험하고 편집하는 것도 배워가면서 강피디도 예, 한편으로 참 어렵기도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많이 배우죠. 데드라인 meet 하려고 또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도 되게 positive, 긍정적인 experience.
다행스럽게도 여러분들께서 저 커멘트도 남겨주시고 아이디어도 주셔가지고 즐겁게 촬영하면서 좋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강피디, 저희가 어떤 어떤 거를 또 촬영을 했었죠?
첫 번째 비디오가 유월 이십일일.
그때 저희가 이 모자도 만들고, 그렇죠.
완전 baby. <laughs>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그냥 핸드폰 하나로만 촬영하면서 했었는데 그 다음에
그렇죠. 대박 사건 비디오 하루 만에 백 명, 백 명 subscriber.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날 감사하다는 걸 저희가 전할 수 있어서 되게 즐거웠던. 그 다음에 갔던 데가 저희가 살고 있는 파사디나.
유명한 곳, 또 좋은 neighborhood, Old Town 패사디나. 저희가 그 다음에 breakfast, breakfast 샌드위치를
사실 조금 힘들긴 했어요. 같은 거를 계속 먹으니까 다섯 개 사가지고.
햄버거 똑같은 거를 다섯 개를 사, 사서 리뷰를 하겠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아이디어를 낸 게 강피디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 스태시랑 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고 장기자랑도 해서 귀여웠던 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백스터.
그 다음에가
저희가 아마 제일 재밌게 찍었었던 게 푸드트럭.
맞아요. 아, 너무너무 맛있게 찍었고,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즐기면서 먹었어요.
그 다음에 했던 게 Bath and Body 그 product 리뷰랑 코스트코 product 리뷰를 했었어요.
예, 예, 예.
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사본 적이 없잖아요. 이제 리뷰할 겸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 드릴 겸 참 그것도 즐거웠던 것 같아요. 버거에 대해서 또 하나 올렸죠.
In-N-Out 비디오.
In-N-Out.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어요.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진짜였고 강추 강추.
특히 protein 버거.
그 다음에가 새로 열린 boba shop이었는데 굉장히 nice했죠. 그리고 원래 저희가 처음에 다섯 개를 구매했었는데 두 개를 또 서비스로.
아, 서비스.
저는 제일 즐거웠던 걸 뽑으라면 김치.
막김치는 처음이었어요.
네, 맞아요.
배우는 experience.
그러면서도 또 느낀 게 옛날에 어른들은 막 열 포기, 스무 포기, 서른 포기 막 이렇게 담갔는데 저는 그날 딱 세 포기 담갔거든요.
그렇죠.
되게 힘들고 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와. <laughs> 와.
역시 어머니의 사랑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어요.
Yes. 저희가 지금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해 좀 해주시고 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해서 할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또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편도 곧 올라가니까요. 꼭 기대해주세요. 저희들의 다음 에피소드가 궁금하신가요? 저희들의 다음 에피소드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